어우, 야! 고수 냄새! 아, 너! 잠깐만! 아!
아니 언니, 아 너무 맛없어. 아, 이게 뭐야? 이거 아니야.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요즘 날씨 너무 좋지 않나요? 이 완벽한 조명, 온도, 습도를 만끽하려고 캠핑 느낌을 내봤는데요. 캠핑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술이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잔! 롯데칠성 크러쉬! 크러쉬. 맞아요. 카리나 씨가 광고 모델이신 그 맥주. 카리나부터 지예은까지. 너 요즘 대세를 아는구나. 근데 진짜 크러쉬가 힙하고 트렌디한 맥주라고 소문이 났잖아요. 이 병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시원한 빙산을 표현했다는데 그냥 보기만 해도 시원해요. 그리고 크러쉬가 국내 맥주 중에 제일 높은 탄산 볼륨을 가지고 있어서 청량감이나 탄산감이 다른 맥주랑 다르대요. 마침 오늘 모실 분이 맥주 정말 좋아하는 분이거든요. 이게 얼마나 다른지 이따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크러쉬. 와.
나 이게 지예은 가식적인 거 너무 웃겨.
<laughs> 언니, 다 오해예요.
아, 볼륨감이 탄산 폭발.
탄산 빡빡. 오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언니가 마지막 회로.
여기 오고 싶어가지고 예은이한테 저 안 불러, 나 안 불러주냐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마지막 회인데 심지어 언니를 위해서 맥주를 지금 크러쉬를 이렇게 만드는 거야?
맞아요. 네. 크러쉬를, 네.
감사합니다. 나 진짜 성공했다. 예은이가 나름 요리에 라이벌 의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한테 뭐랬는지 알아? 제가 언니보다는 조금 이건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항상 하길래
지효 언니보단 잘해요, 제가.
<laughs> 그래, 너 한번 요리 한번 내가 먹어보자 이러고 지금 오게 된 거죠.
지효 언니는 다른 사람 다 맛없다는 제 요리를 제일 맛있게 먹어줘요.
이제서야 얘기할 수 있다. 우리 한번 할까?
그거 거짓말이었어요?
언니도 방송용이라는 게 있잖아요. 언니도 방송하는 사람인데 방송용이라는 게 있잖아요.
언니, 짠할까요, 언니?
<laughs> 마음이
언니 짠해야 되는데.
짠! 크러쉬!
크러쉬. 언니 마시멜로.
야, 아니 마시멜로를 굽다가 지금 얘기하다 지금 빠졌어.
언니. 네. 언니 근데 여기가 구워져 있네요. 이렇게 놔뒀더니 뽑기 냄새 난다.
아니 나 지금 맛있는 냄새 난다.
뽑기 냄새.
야, 너 탔어. 야, 너 불났어 지금. 야.
어떡하지?
너 이거 탄 거 먹으면 안 돼.
아, 뜨거워.
예은이가 먹을 거 보면 입이 먼저 나가는 이 습성이 있어요.
언니 너무 맛있어요.
너 입술에 다 붙었어. 내가 봤을 때 오늘 요리 내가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언니 빨리 먹어보세요.
약간 진짜 너 지 멋대로구나. 그냥 너 알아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구나.
너무 맛있는데요?
그 언니가 만들어줄게.
지금이다. 이렇게 해서
되는 건가? 이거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먹어봐. 여기만 먹어봐. 그래, 그게 바삭바삭 소리 나지?
우와! 우와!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laughs> 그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딱 빠지는 건데.
진짜요? 너무 맛있는데?
그래, 맛있다니까.
언니, 그럼 또 해주세요.
게스트 불러놓고 이게 지멋대로네요.
언니, 근데 진짜 그 바삭한 부분 너무 맛있는데요?
언니 바삭하게 또 해줄게.
이거 어떡하지?
언니 손 닦고 왔어 지금? 이런 거에 그 위생에 되게 굉장히 민감해요, 얘니까.
좀 민감해요. 그래서 제가 기안장에서는 손으로 음식 먹고 그랬거든요.
아, 막 여기서 막 땀 풀어 얘기해도 돼?
여기는 유튜버예요. 홍보하고 나오는 곳이에요. 여러분, 지멋대로와 런닝맨과 SNL과 기안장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엔짱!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가 뭐 했을 때 나와서 홍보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지가 지 홍보 되는 거냐고. 아, 나도 홍보하자. 저 5월달에 해녀 나옵니다.
맞아.
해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나 이제 밥 해야겠다. 좋다, 언니. 언니 캠핑 좋아하니까.
글램핑장을 자주 가가지고.
진짜요? 근데 된장찌개 설탕 넣는 건가?
몰라? 너 세 개 다 한번 할 수 있지?
언니가 끓인 된장찌개는 어떨까? 진짜 전 너무 궁금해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언니, 레시피 적으세요.
나 자연스럽게 봤는데 내가 너무 싫어, 지금. <laughs> 잠깐만.
아니, 언니. 된장찌개 레시피를 적으면 돼요. 저는 비어케 치킨, 쭈꾸미.
아, 지유 진짜. 뭐라고 썼어?
오늘 좀 구체적이게 썼어요. 오늘 좀 최초로 구체적이게 쓰는 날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언니? 요리 잘해요, 언니. 언니 요리 잘해요.
알았어, 해볼게. 알았어. 예은이가 하라 그러면 또 해야지.
네.
우리 막둥이가 하라 그러면.
치킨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먼저 할 거야?
네. 짜라란. 아, 언니! 아, 나 닭을 못 만지겠어. <laughs>
<laughs> 지가 만져, 나보고 만지.
언니, 닭.
야, 나도 못 만져.
언니가 닭을 못 만져.
아!
저 개 뛰니까 개를 좋아하고 언니 닭 뛰니까 닭을 좋아하고.
아, 이게 어쩌자고 이런 걸 해가지고, 씨, 나, 씨.
<laughs>
아, 미치겠네. 잠깐만 기다려봐. 닭은 여기 끝이 좀 잘라야지. 그 탄 거, 그러니까 이거를 해서 타잖아, 이거.
왜요?
아, 나 지금 이거 뜯기는 소리가 너무 싫어.
닭이. 나도.
똥꼬도 딱 잘라야 된다고, 이거.
똥꼬 잘라야 돼, 언니. 으아, 언니 똥꼬 잘 자른다. 언니 똥꼬 잘 잘라요.
아, 진짜 하나 패고 싶다, 진짜.
<laughs> 그거를 저기다 끼워주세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야.
맥주를 붓는다.
여기다 맥주를 붓는 거야?
거품 나오네?
탄산.
<laughs> 탄산 날라가요.
풍성해서 지금 다 탄산이 확 올라왔어.
왜냐면 진짜 탄산이 풍성하니까. 아, 모가지가 흔들어져. 모가지가.
야, 얘 지금 이렇게 펴져 있잖아. 이거 어떡하라고 나보고 지금 이거 나보고 시켜.
언니, 모가지를 자를까요?
모가지가 제일 맛있는 부위야. 안 돼.
<laughs> 아니.
아니야. 이렇게.
그렇게.
알았어. 너 이제 양념해?
네.
알았어. 줄게. 아, 런닝맨보다 더 빡세 지금. 더 빡세 건네라, 그치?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언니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나 지금 느낌 이상해. 마사지 해주는 것 같아. 헉? 우와, 언니! 잘한다. 네.
그러면 언니 이제 된장찌개를 해볼게요.
네. 언니 너무 많아요.
알았어.
너무 많아요. 언니는 참 손이 커.
런닝맨 한지 얼마나 됐지?
거의 1년 돼 간다요?
와, 예니야 고생했다.
그쵸?
힘든 적 없었어? 아, 솔직히 우리끼리 얘기해보자.
아니,
이때는 조금 나도 힘들었다.
힘들다기보다는 이제 뭔가 고정이 되고 나서 약간 부담감?
아, 부담감 있을 수 있지.
네.
어깨가 또 무거웠을 수도 있지.
근데 언니, 제가 런닝맨 들어와서 너무 좋다고 언니가 그런 찐으로 말해줬던 거 기억나요?
왜냐면 어떤 분들은 뭐 홍일점이라고 뭐 좋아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동료가 되게 필요했는데 예은이가 동료가 돼줘서 사실 너무 고마웠고 언니가 너한테도 얘기했잖아. 너무 고맙다고 와줘서.
맞아. 그쵸. 근데 그때 뭔가 언니의 진짜 진심이 느껴져가지고 울 뻔했어요.
울진 않았지?
눈물 한 방울 흘렸거든요? 진짜로? 왜냐면은 그 앞에서 울면 좀 그러니까.
덕분에 내가 진짜 부담감도 덜고 너무 내가 힘이 된다 라고 얘기했는데 너 지금 거기 뭐 그 창작 작품 만드는 거 아니지?
아니, 언니, 소금을 넉넉히 넣어야 맛있다 해가지고.
야, 잠깐만. 너 줘봐. 이거 소금 반통 뿌린 거 아니야? 야, 너 이거 소금 반통 뿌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언니 많이 뿌려야 된다 했어요. 언니, 이거 허브 솔트.
거 아니야?
천연.
천연이라고? <laughs>
<laughs> 천연에서 나오는 거예요.
천연이라고요?
이것도 파프리카니까 그냥 파프리카.
아니, 아예 뭐 원하시는 대로 해보세요.
파프리카. 파프리카. 완전 완전 파프리카.
원하시는 대로 해보세요.
지금 50분, 아니, 지금 50분이니까 40분. 1시간 하면 되겠다. 아, 저는 이제 쭈꾸미 볶음을 해볼게요. 나 잘 자른다.
쭈꾸미 방울이 크다고?
<laughs> 아니, 언니, 스며들어요, 언니. 아니, 원래 파는 큼직큼직하게 넣어요. 그러니까 언니.
스며드는 건 국물이 스며드는 거지 대파가 그 큰 대파가 스며드는 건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언니. 이건 이렇게 넣어야 조그라들어요. <laughs> 조그라들어요.
<laughs> 쪼그라든다. 쪼그라든다.
이렇게 넣어야 조그라들어요.
쭈꾸미 어떻게 자르지? 난 쭈꾸미 잘라본 적이 없는데. 머리 자르는 거죠?
아니야, 머리 먹어, 나.
머리 먹어요?
어, 머리 먹어. 육수를 뭐로 내라고? 물로만?
응.
알았어, 해볼게. 이거 뭐야? 아까 깐장게장.
언니, 근데 된장 먼저 풀어야 돼.
아, 된장 먼저 풀라고?
네. 된장 먼저 풀어야 돼요.
내가 얘 말이 듣는 게 맞는 거지?
<laughs> 된장 냄새 나요.
된장 뿌렸으니까 된장 냄새가 나지.
<laughs> 된장, 언니 냄새 너무 좋아요.
아, 나 뭔가 두부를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언니, 두부는 뭔가 으깨져가지고 두부 마지막에 넣어야 되는데?
그냥 넣어. 두부가 왜 깨져?
언니, 됐어요, 됐어요.
알았어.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맹물 아니에요? 아니, 너무 된장이 부족한 것 같은데? 이거.
알았어, 된장 더 넣을게.
이게 뭐. 아니, 좀 짜요. 언니, 이거 된장찌개 아니에요.
된장 넣으면 짜다고 일하면 저는 뭐 어쩌라고, 씨.
언니 취했다.
너 나 조련 아니? 잠깐만, 알았어.
<laughs>
기다려봐. 야, 근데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긴 한다잉?
언니, 거기 호박 넣는 거예요, 원래?
호박 넣는 거 아니야?
언니, 아니에요. 언니, 아, 언니.
말이 뭐가 들어가도 내 스타일로 그냥 하는 거지.
아, 언니. 말이에 부추만 넣는 거예요.
아니야. 너 그런 상상을 깨.
그래요?
그래, 마음대로 넣는 거야.
언니, 저 버전은 고수랑 팽이버섯이랑 부추.
어. 예니는 고수?
네, 고수 있으면 달라지지, 진짜 달라. 된장찌개 고수는 처음 먹어보는.
너는 고수?
맛있는 고수 냄새. 나 고수 냄새 너무 좋다. 언니, 고수 냄새 너무 좋아, 지금.
역시 우리 먹장, 먹장, 먹장.
짱, 먹장.
이제 고기 좀 넣어볼까? 근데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 지금. 아, 뭐든 맛이 나면 되지 뭐. 예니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언니, 저 손이 불어요. <laughs> 언니, 저 손이 불고 있어요.
아니.
이제 쭈꾸미를 마지막에 넣고.
아, 마지막에 넣는 거야?
네. 볶음 아니에요? 물러면 안 돼요.
아, 예니야.
나 안 될 것 같아요, 언니.
아, 해. 그냥 해봐. 뭐든 해봐. 졸이면 되지 뭐. 요리는 완성이 중요한 거야.
네. 맞아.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
맞아요.
그래서 나는 고기에 뭐 안 넣고 그냥 말아서 넣고 있어.
비주얼은 좋아요, 언니. 아, 근데 언니, 된장 물이 없어요.
눌러.
된장이 쫄아요, 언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내가 제 훈수 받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예은 씨가 이렇게 약간 훈수 많이 두시는.
잘한다고 생각해서 엄청 훈수 줘요. 언니 그건 아니죠? 막 이러면서.
언니보다는 잘해요. 언니보다는.
우리 우당탕탕 요리 대결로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뭐가 더 괜찮은지?
근데 언니, 된장찌개 쉬워요.
너 진짜 욕 한 번만 해도 돼요?
언니, 제일 쉬운 음식이 된장찌개예요.
너 지금 이거 지금 네가 하라고 하는 대로 했어, 나. 여보세요, 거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물이 퍼요. 뭐 한강을 만들었어요. 여보세요, 볶음이에요.
그러니까 언니 물 좀 버리려고, 물 좀 버리려고. 나 어떡하지?
아, 일단 해보세요. 뭐 결과가 중요하니까, 결과가.
마늘. 마늘 넣고 볶아야지. 어디 갔지? 아우, 정말.
저기요, 지금 탄 냄새 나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삐뽀 삐뽀 잠시만요.
언니 어떡하냐?
불 좀 일단 줄이시고요. 저기 물 떨.
<laughs> 언니, 아 몰라.
저기, 아 잠깐만요.
아 몰라 언니.
불을 좀 줄이세요. 잠깐만요.
그냥 할래요.
아 잠깐만요. 아 불을 좀 줄이세요. 일단 불 좀 줄이시고요. 네, 불이 좀 줄였어요?
됐다. 오, 감사해요.
이따가 불 좀 높이시면 돼요.
네. 됐네. 되고 있어 언니.
뭐가요? 조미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준비를 해야죠 언니. 그들이 너무 잘한 그 선배님.
여러분 잘하세요. 잘하세요. 잘하시는 분들 계세요.
헉? 나 미쳤네.
훈수를 엄청 요리하는데 힘들긴 하지만 나쁘진 않아요.
어떡하지? 우리 엄마가 간장 넣으라 했는데 간장.
진간장?
까나리 액젓? 아니, 굴소스? 오일 넣으면 맛있다 했는데 오일?
쭈꾸미 볶음인데 오일 안 넣니?
네. 엄마 오일 넣으면
저기요, 저기 잠깐만요. 볶음인데 아니, 저기 볶음인데 오일 안 넣고 그냥 볶으셨어요?
오일 좀 줘요 언니. 네. 근데 맛있겠죠?
지금 보세요. 마늘 냄새밖에 안 나요, 지금.
아니 마늘 진짜 맛있어요. 마늘 날라가요. 아무튼 양념 간 좀 봐야겠다.
나 이러다가
아, 이거 뭐야? 에. <laughs>
<laughs> 사람 다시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설탕, 설탕. 아, 너무 맛없어. <laughs> 아니 언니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니 언니 이거 맞아.
다 먹을 것 같아.
이거 맞아요. 달아. 어떡하냐? <laughs> 넌 날 망한 거 같아.
야, 일단 굴소스 넣어. 맛술을 일단 넣어봐봐. 후추 넣었어, 후추?
아, 맛술 넣겠다, 맛술. 네, 달아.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맛을 볼게요.
계속 넣어, 그냥.
좀 나아졌다.
끓여봐.
이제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괜찮아, 지고 있다고?
네.
아, 예은아. 나 술이 닿겠어. 너 믿어볼게, 일단.
진짜 믿어보세요. 우와, 언니 근데 맛있어 보여, 된장찌개.
제가 봤을 때 된장찌개는 지금 완벽해요.
냄새는 좋은데?
어우, 야! 고수 냄새! 아, 너! 잠깐만! 아!
아니 언니, 이거 뭐지?
야, 된장찌개에서 고수 맛이 너무 나! 이게 무슨 맛이야?
<laughs>
아, 진짜 이거 한번 먹어봐. 아, 이거 뭐지?
언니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야, 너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건열아, 너 이거 한번 먹어. 너가 대표로 먹어. 진짜 한번 먹어봐. 내가.
아, 그치? 맞지? 고수향.
진짜 맛없어.
야, 고수가 이렇게 강하다고? 야, 고수, 너 고수를 왜 좋아하는 거야?
저 된장찌개에서 고수는 안 먹어봤는데.
아!
<laughs> 이거 뭔 맛이에요, 언니?
야, 진짜 우당탕탕 지금 난리 났다고, 난리 났어. 지금. 이렇게 모두가 의심할 수 있겠지만 그런 음식이 아니에요. 이게. 내가 소생을 좀 시켜볼게. 아, 근데 고수향이 너무 강해. 못 살겠다. 국간장, 국간장. 까나리 액젓이. 아. 네. 설탕 좀 줘봐.
설탕이요?
어우, 고수, 어우. 아, 고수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추천합니다. 진짜 여기 고수향이 풍부한 된장찌개가 돼요. 진짜로. 아, 와.
언니 이거 좀 맛있어졌어요.
아, 가만히 있어, 너는. 씨.
언니 진짜 맛있어졌어요, 좀.
이게 뭐야, 씨. 호박다. 여물었어.
맛있다. 아, 왜 이렇게 달아?
네가 아까 설탕 그렇게 넣었으니까 달지.
이거 아닌 것 같아.
고춧가루 얼마나.
고추를 하겠다. 맛있다. 근데 진심 맛있다니까요? 한 번만 먹어봐요, 한 번만.
어!
<laughs> 왜요?
너!
맛있는데?
너 바다를 품었니?
<laughs> 아, 진짜 맛있는데? 난 맛있는데?
나 오늘부로 vegetarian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 됐어요. 치즈는 많이. 분량이 진짜 미쳤다.
불량이 아니고 불향.
됐다. 와, 나 이제 끝.
아, 내가 언니가 했으니까 너 먼저 떠줄게.
드세요. 아, 언니 드세요.
그리고
언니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실험 대상이니?
고수 말아 있는 거 주세요.
네.
고수 말아 있는. 그럼 저는 이제 언니한테 뭐야?
크러쉬가 그 정도야? 얼음이 막 따라서 붙을 정도야?
얼음이 붙어있어.
역시 크러쉬! 그 정도야 막.
진짜 붙어있어, 언니.
해봐!
크러쉬! 기울여서, 잔 기울였어.
그래서 역시 탄산 보이시나요?
짠! 짠!
짠!
아, 와!
와, 목이 벌써 따가워.
아주 탄산감이 세요. 아, 언니, 그릇. 언니, 그릇 여기 있어요.
알았어. 자, 보세요.
어머머, <laughs> 트름했어. 나 이거 먹으니까 트름했네. 트라스.
탄산은 크러쉬.
저같이 탄산 좋아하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언니, 젓가락. 아, 빨리 드셔보세요. 언니, 제 쭈꾸미 드셔보세요. 치즈.
싫어요. 쭈꾸미, 쭈꾸미.
치즈.
아, 뜨는 순간 나는 이 냄새를 어떻게 해야 되죠?
치즈. 네.
이 바다향이 물씬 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언니, 쭈꾸미는 원래 바다 향이에요. 언니, 냄새 좋은데? 냄새 좋은데, 진심?
막 온몸에서 풍기는 바다야. 씹을수록 바다향이 막 계속 나와. 어머, 어떡하지 이거를?
이게 무슨...
내가 해녀를 갔다 와서 아는데 이 바다 틈에 있는 해초류의 맛이 나는 거는 이거는 너
이거는 쭈꾸미의 문제예요. 아, 진짜로.
저기요, 죄송한데 예은이 치즈만 먹고 있어요. 이거 좀 찍어주세요.
<laughs>
예은이 쭈꾸미 안 먹고 치즈만 먹고 있어요.
맛있는데?
너 치즈 먹으니까 맛있지 당연히. 건열아 한 번 먹어봐 진짜로. 야, 나의 우리 동료와. 아,
아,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 해초 맛이 나는 것 같아. 그지? 야, 너 언니 그릇 하나 줘봐.
아, 언니
저 수저 하나만 더 주세요. 이게 지금.
아니, 언니. 아니, 언니 된장찌개에서 <laughs> 쉰맛 나요, <laughs> 언니. 왜 쉰맛이 나지?
왜 신맛이 나지? <laughs> 잠깐만.
쉬었어요. 아니, 쉬었어요. 식초 넣었어요? <laughs>
여기 잠깐만요. 정말 지멋대로네요 여기.
아니, 언니 멋대로 저 언니가 했는데.
야, 네가 밀어줘 다 넣었어.
맛은 있는. 내가 배고파서 맛있는 건가? 내가 다이어트해서 지금 뭐든 맛있는 건가?
언니 매니저가 취사병 출신이야. 한 번만 맛보게 해줄까?
네.
어때? 그치? 이렇게 먹어봐. 지예은 씨 매니저 어디 갔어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잠깐만요. 와보세요. 네. 자, 우리 각자 매니저들
아, 솔직히 웃기려고 하지 말고.
웃기려고 하지 말고 솔직히 얘기해봐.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오, 그쵸? 양념은 나쁘지 않죠?
어때?
자체가.
형님 제 입맛이 괜찮은데요?
봐봐요, 언니. 양념은 괜찮다니까.
아, 절대 예은이한테 용돈 많이 받아.
아니에요. <laughs> 진짜, 진짜 아니에요. 진짜 언니.
이거 먹어봐. 알았어, 알았어. 이거 먹어봐. 자, 이거 된장찌개 먹어봐. 된장찌개. 응. 아, 냄새를 왜 맡아요, 잠깐만. 예은 씨 좋아하는 그 고수를 많이 넣었어.
튀었죠? 신맛이 나죠? 어떤 게 맛있어요? 솔직히.
조금.
매니저님은요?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조금.
오케이, 오케이. 대결이니까, 대결이니까. 지금 작가분들 오시죠. 작가분, 잠깐만요.
이거 일단 제가 먹기 좋게.
잠깐만요.
언니 너무 많아요.
알았어, 알았어.
너무 많아요. 언니는 참 손이 커. 언니!
말이 뭐가 들어가도 내 스타일로 그냥 하는 거지.
아, 언니! 근데
니들이 뭘 알아.
나 미쳤네. 아, 진짜 맛있는데? 난 맛있는데? 다이어트해서 지금 뭐든 맛있는 건가?
먹으시죠. 일단 결과를 기다려보세요. 그리고 예니야, 우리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비어치킨 안 꺼냈어.
아, 맞다.
이 탄 거 아니야? 새까맣게 탄 거 아니야?
와!
야, 오!
냄새 좋다! 냄새 좋다.
야, 뭐가 되게 약간 있어 보이는데?
그러니까요, 언니.
오, 야.
우와. 언니, 뭔가 근데 맛있어 보여요.
자, 자, 오른쪽.
네. 좋다. 캠핑 같다. 언니, 제가 해드릴게요.
그리고 자, 여기 있어.
네. 우와, 씨. 우와.
야, 육즙.
Wow.
와!
Wow. Wow.
예니야!
이거는 다이어트 음식이에요.
갑자기. <laughs> 야, 냄새가 미쳤다, 진짜.
언니, 진짜 냄새 미쳤어요. 우와. 맛있다.
오! 야, 이거 잘했다. 야, 이거 뭐냐?
이게 1등이야.
이게 1등이네.
진짜 맛있다.
백숙이랑 그 약간 잘 튀긴 후라이드의 그 육즙이 가득한 거랑 그 중간 맛이에요. 그 중간 맛.
응. 그리고 이 머스타드랑 그 배어있지 않아요, 언니? 소금이? 소금이 닭 안에 배어있어요, 언니.
아, 그래요?
네.
야, 우리 둘 다 손을 안 댄 게 제일 맛있네.
<laughs>
둘 다 손을 적당히 댄 게 제일 맛있어.
근데 결국 결과 나왔어요?
결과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7대 3이거든요.
7대3.
자존심 상한다. 언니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보세요. 마늘 냄새밖에 안 나요, 지금.
10초 넣었어요?
고수 냄새!
쉬었어요.
7대 3으로 된장찌개가 이겼어요.
손맛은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아니 왜 저 신맛 나는 된장찌개를
아니야! 쭈꾸미에서 미역국 맛이 난대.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바위 틈에 있는 요만큼 작은 해초의 맛이 막.
왜지?
왜지?
된장찌개도 막 맛있다는 게 아니라 된장찌개가 치즈 맛 난다고 하거든요.
저기요.
된장찌개에서 치즈맛.
근데 우리는 그냥 요리하지 말자.
그리고 저희는 사 먹어야 돼요.
우리는 그냥 적당히 하고 그냥 내버려 두고.
맞아요. 저희 같은 사람 요리하면은 안 돼요.
아, 이건 잘했다.
이거는 진짜.
속옷 사업 하시잖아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그 여자들의 속옷을 보는데 내가 볼 수 없는 그 속옷이 너무 화려하더라고요. 나만 편한 좀 옷을 만들어 보자. 8년 전부터 이렇게 마음을 잡고 그래서 준비를 이렇게 계속 한 거죠.
근데 속옷 사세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이거, 아니,
갑자기 이렇게 강매를.
그게 아니라 원래 있던 속옷을 버리고 그냥 언니 걸로 싹 바꿨어요.
고맙다, 진짜.
왜냐면 너무 편해.
그래서
지금도.
나도 지금도
<laughs> 지금도.
그냥 좋아하는 거 알지? 사랑하는 거 알지? 사실은 예니 그 운전 연습도 제가 좀 시켜주려고 했어요. 근데 운전하는 걸 찍고 나서 차를 보고 있대요.
차 끌고 여행 다니는 프로 하면 어떨 것 같아요?
<gasps> 저는 정말 추천입니다.
첫 게스트로 그럼 언니.
내가?
지멋대로.
어디 가고 싶지? 이러고 해서 해가지고 잠깐만 나 생명보험 들어주지 전화 좀 해볼게. <laughs> 근데 우리 예니가 여태까지 이거 지멋대로 하고 나서 뭔가 모르게 자신감이 되게 생긴 것 같아요.
응.
제가 봤을 때는.
맞아.
자기 스스로 어떻게 하면 되겠다. 이거를 자기 스스로 약간 터득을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맞아. 여러분, 오늘 지멋대로 식당은 마지막을 장식했지만 저는 언제 돌아올지 몰라요. 더 핫한 라이징 스타가 되어서 돌아올게요. 그동안 지멋대로 식탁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응원해주시는 분들 댓글 다 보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계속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 언니.
안녕. 우리 마지막 해야지. 크러쉬.
크러쉬.
<gasps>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이런 거 준비했어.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만들어주셨네. 우와, 이거 되게 그거다. 추억에 남는다.
아니 마지막 편지 뭐야? 롤링페이퍼 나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받아. 편지 요새 이렇게 좋은 그래도 성적을 남겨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또 올 거니까.
아.
우와, 뭐야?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아니지. 그렇지.
이게 사랑이 만든 건가요? 이런 게 있다는 소문도 나는 들어본 적도 없는데 맛이 어떠냐 내게 묻네요. 눈물을 흘리며 난 말했죠.